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저의 다꾸 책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전체적인 모습은 요렇고요. 다꾸 책상이기도 하고 제가 좋아하는 귀여운 것들을 전시하는 저만의 공간이기도 합니다. 제가 DP를 잘한다거나 정리정돈을 잘한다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냥 놓고 싶은 대로 놓아둔 상태입니다. 먼저 여기가 제가 다꾸를 하는 메인 책상입니다. 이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다꾸를 하고 있고요. 여기는 이케아에서 구매한 타공판을 두었어요. 이 타공판 덕분에 기분에 따라서 계절에 따라서 분위기를 바꿔줄 수 있어서 좋아요. 다만 제가 자석도 좋아하는데 이케아 타공판은 자석이 아니어서 자석은 붙여둘 수가 없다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고전에 빠져가지고 고전 분위기로도 바꿔볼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지금은 이것저것 섞여 있어요. 이렇게 물건을 사가지고 포장을 안 뜯고 걸어두면은 소품샵 같잖아요. <laughs> 그래서 좋더라고요. 제가 폼폼푸린 덕후거든요. 그래서 폼폼푸린 책 인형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그 시작은 바로 요아입니다. <laughs> 요아이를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보고는 뭐야 이놈 너무 귀엽잖아 하고는 <laughs> 이 인형을 사기 위해서 탐색을 시작하다 보니까 번개장터, 메루카리까지 영역을 넓혀가지고 이렇게 걷잡을 수 없게 늘어나 버렸어요. 그리고 제가 일러스트도 굉장히 좋아해서 일러스트 페어에서 그림들을 많이 사오는데 책상 앞에 두고 분위기를 바꿔줄 때마다 그림을 바꿔줍니다. 여기는 스티커 바인더를 두는 책장인데요. 이케아에서 구매한 건데 한 6년 됐나? 집에서 책장으로 쓰다가 정말 유용하게 사용을 하다가 다꾸 책상으로 와가지고 이제 바인더 꽂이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마음에 들어요. 이 위에는 제가 좋아하는 피규어들 이 외에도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도 최애들 모아가지고 여기 넣어놨고요. 여기도 프리니, 저 뒤에는 제가 작년 크리스마스 날 저에게 준 선물 <laughs> 곰인형입니다. 제가 지금 벌거벗고 있는데 옷이 정말 많은 아이예요. 그래서 옷을 입히면 더 예뻐요.
여기도 프리니들 있고요. 제가 치이카와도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일본의 치이카와를 사러 너무너무 가고 싶어서 오사카에 한번 갔다 온 적도 있을 정도로 치이카와도 좋아하는데 요새는 프리니로 책상을 꾸미다 보니까 치이카와는 얘 하나만 지금 전시되어 있고요. 이 아이는 프리니 포징 인형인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프리니 중에 하나입니다. 시즌 1이고 여기 2로 나왔던 아이도 있어요. 여기 자고 있는 프리니도 있고, 여기 이거는 무인양품에서 구매했던 서랍인데 이 왼쪽은 무인양품, 오른쪽은 얼마 전에 다이소에서 구매한 서랍이에요. 이 무인양품 서랍에는 뭐 가위나 칼이나 뭐 풀이나 테이프 요런 거, 그리고 뭐 볼펜, 그리고 여긴 도장 같은 것도 있고 잡다한 것들을 막 넣어놨고요. 다꾸를 하다 보면은 사실 그 수납이 정말 많이 필요하잖아요. 지금 사 모을 것들은 더 많은데 수납할 공간이 지금 없어가지고 제가 조금 소비에 소극적이게 되었었는데 다이소에서 이제 서랍을 또 구매해서 여기 이게 굉장히 가격이 저렴해요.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인데 4,000원이었나? 3,000원이었나? 근데 이 공간도 꽤 넓어요. 그래서 이제 수납할 공간이 또 생겼다는 점이 참 마음이 풍요로워지는데 단점이 잘 열리거나 닫힐 때 약간 매끄럽지가 않다는 점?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책상은 사실 화장대예요. 제가 화장대가 많이 안 필요해가지고 화장대를 당근에 올리고 새로운 다꾸 책상을 구매를 하려고 했었는데 여기 이렇게 <laughs> 마테 보관함을 놓기에 너무 찰떡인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그냥 이거 다꾸 책상으로 써야겠다 해서 여기 다꾸 책상으로 사용을 하게 되었고, 이쪽은 이렇게 귀여운 것들을 전시해두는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 부분은 원래 거울인데 제가 다꾸를 이 화장대에서도 한 적이 있었는데 화장대에서 하다가 이 거울을 보면서 깜짝깜짝 놀랐었던 적이 많아가지고 제가 <laughs> 여기에다가 천을 씌워놨습니다. 가려놨습니다. 여기도 수납 공간인데 이거는 앨리스 티파티 애들을 여기에다가 놨고요. 프리니들, 그리고 프리니 달력, 그리고 프리니 서랍. 여기는 여기도 조그만한 것들 넣어놨어요. 열쇠고리나 아니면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스푸님 핀, 배지, 그리고 이거는 부러졌네. 부러진 거 열쇠고리나 배지, 배지 이런 것들, 얘 열쇠고리 이런 애들, 이런 것들을 넣어두고 있습니다. 아이고, 얘는 단추 같은 걸 넣어놨던가? 단추 같은 거 넣어놓고 조그만한 것들 넣어놨어요. 여기는 제가 잠잘 때 귀마개를 하고 자거든요. 그래서 귀마개를 넣어놨고, 여기는 스누피 시계. 여기는 2022년에 나온 퍼엉님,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일러스트레이터 퍼엉님이 2022년에 내신 캘린더의 4월 달력인데요. 너무 예뻐가지고 해가 지났지만 이렇게 걸어두고 있고요. 여기는 약간 토토로존, <laughs> 그리고 얘가 스미코구라시, 약간 그 세트 같지 않나요? 이렇게. 그리고 제가 다이노탱도 굉장히 좋아해서 피규어가 굉장히 많은데 걔네들이 지금 상자 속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언젠가 DP를 해야 되겠죠? 스누피. 이렇게 해서 위에도 귀여운 아이들로 전시를 해두고 있고, 요 아이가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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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하기 너무 힘들었고 얘 때문에 메루카리 새로 고침을 정말 많이 했었던 시절이 있을 정도로 갖고 싶었던 인형인데 이 집, 폼폼푸린 집 요거 너무 좋고요. 얘는 메인이에요. 저희 <laughs> 책상의 메인이고, 이거는 노란 연필꽂이인데 색연필을 넣어두고 있습니다. 부끄러워 스푸님을 좋아하는데 스푸님이 갖고 계신 걸 보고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아, 여기 또 치카가 있네. 여기 치카와 얘네도 있고, 여기 이 얘네들, 얘가 이름 뭐였더라? 얘 탔돈 애들은요, 제가 애착 인형이 있어요. 20 몇 년 된 애착 인형이 있는데 그 애착 인형이랑 너무 닮아가지고 제가 애정하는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런 메모지나 요만한 크기의 스티커들, 네, 조각 스티커들 이런 것들 모아놨어요. 여기도 치카와 메모지 이런 거, 스누피구나. 스누피도 되게 좋아해서 네, 이것도 스누피 바구니입니다. 너무 귀엽죠? 네, 지금까지 제 책상을 아주 간단하게 간략적으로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이제 또 이 상태로 꽤 오랜 시간을 지냈었기 때문에 책상 정리를 할 예정이에요. 어떤 스타일로 바꿀지는 고민 중인데 그 전에 저의 책상을 이렇게 남겨봅니다. <laughs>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